gx, hx에 대하여 보기 함수 중에 실수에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것만을 골라라 라고 했어요. 지금 에프엑스랑 에이치엑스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거 맞지? 아, gx만 한번 살펴볼게요. gx만 제가 그린다라고 하면 아, x 플러스 이, 대부분은 지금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예요. 다만 마이너스 이에서만 빼고 마이너스 이에서는 일 나온답니다. 그 외에는 다 x 플러스 이로 그려지니까 아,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죠. 맞습니까? 얘는 마이너스 이에서만 불연속이 되겠네. gx가. 자, 그럼 골라낼 수 있는 애 빠르게 골라내 볼게요. 기역. 기역이 연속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됩니다. 왜냐하면 얘는 마이너스 이에서 불연속입니다, 지금. 그리고 얘는 다항함수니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에요. 맞죠? 근데 뒤에 놈이 불연속인 점에서 얘가 빵이 나와버리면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이 모두 같으니까 연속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했죠. 이거 마이너스 이에서 영 맞지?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잖아. 그러니까 기역은 하나 연속이고 뒤에 거 불연속인데 뒤에 놈이 불연속인 점에서 얘가 빵이니까 연속을 만들어낼 수 있다 라는 거고, 이게 가장 출제가 많이 되는 포인트라고 했습니다. 자, 니은은 되겠습니까? 니은은 안 됩니다. 안 되죠. 왜? 얘는 마이너스 이에서 불연속인데 얘가 마이너스 이에서 영이 나오지 않아요. 그러니까 얘는, 얘는 마이너스 이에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일정하지만 이놈이 바뀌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나 마나 그냥 이렇게 되겠지. 틀렸습니다. 그 다음에 디귿은 애초에 연속인 함수 아래쪽 부분 접어 올려도 당연히 연속인 거 맞지. 그 다음에 리을. 리을은 어디서 불연속일까? 얘는 연속이에요. 그죠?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도 연속이야. 그럼 일반적인 상황이면 이 나눈 함수도 연속인 게 맞지만 지엑스가, 아, 에이치엑스가 뭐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까? 지금 영이 있으니까 영에서 불연속이겠죠. 그러니까 답은 삼 번이 되겠고.